안녕하세요. 강화천하부동산입니다. 이번에는 강화군 길상면 온수리에 있는 작은 대지 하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. 현재 여기가 사 차선 국도가 되겠고요. 여기가 전등사입니다. 전등사 바로 앞쪽에 있는 길 건너편 대지가 되겠습니다. 어, 면적은 백십팔 평입니다. 아주 작으면서도 알찬 그런 대지가 되겠습니다. 이 차선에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세멘트 포장도로가 이렇게 있고요. 조그만 개울이 여기 흐르고 있습니다. 아, 개울에 다리를 건너 들어가면은 바로 대지가 있습니다. 이 토지는 과거에 집이 있었던 토지로, 토, 토지로서 집이 멸실이 되고 어, 땅만 남아있는 그런 어, 토지가 되겠습니다. 보시는 것 같이 여기에 조그만 개울이 있습니다. 개울에 이렇게 다리를 건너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음, 예, 예, 여기가 바로 매매 대상 토지가 되겠습니다. 앞에 있는 건 아니고요. 예, 여기입니다. 들어가서 보시겠습니다. 어, 위치도 상당히 좋고 여러 가지로 어, 주변이 좋습니다. 그러나 아, 단점이 하나 있는데 이 도로, 어, 폭이 국가도로입니다. 아, 국도인데, 국도인데, 예, 일 미터에서 폭이 한 일 점 팔 미터 정도 되는, 아, 도로 폭이 이렇게 좀 좁습니다. 아, 국도가 된, 국도입니다. 과거에 이 길을 통해서 이렇게 집을, 에, 집이 있었고 이 길을 통해서 통행을 했었는데, 과거에는 어, 차량이 통행을 하지 않고 사람만 다니는 마을 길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런데, 에, 지금은 이렇게 집이, 에, 그 전부 다 멸실이 되고, 어, 대지, 토지만 남아있는, 에, 그런 토지입니다. 근데 이렇게, 어, 도로가 이렇게 작기 때문에 건축 허가는 어렵습니다. 근데 이게 농막이나 이런 건 갖다 놓고, 어, 생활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예, 가격도 착하고 여러 가지가 다, 아, 대지고 땅이 대지고 다 좋은데, 예, 도로가 협소해서, 어, 좀, 아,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. 경계는 여기 이렇게 되겠습니다. 아, 땅 모양도 괜찮고, 어, 현재는 이렇게 밭농사를 지고 있는, 아, 토지인데, 예, 상당히 괜찮습니다. 위치도 좋고 여러 가지로 좋으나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아, 여기는 이렇게, 에, 이, 에, 건물은 이 앞쪽으로 도로가 있어서 앞쪽으로 다닙니다. 그런데 여기는 이쪽으로밖에 들어올 수가 없어서 이렇게 대, 도로가, 아, 되어 있습니다. 예, 토란과 뭐 고구마 이렇게 현재는 심어져서, 아, 농사를 짓고 있는, 예, 그런, 어, 상태가 되겠습니다.
예, 앞에는 이제 건물이 지어지면서 이렇게 펜스도 자동으로 쳐져 있어서 경계가 이렇게 확정이 되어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. <clears throat> 예, 바로 이렇게, 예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토지는 예, 바로 이 토지가 백십팔 평입니다. 아, 대지로서 뭐 아주 뭐 상당히 좋습니다. 그런데 예, 도로만 좀 넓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에 뭐 농막이나 놓고 뭐 이런 것들 활용하기는 문제가 없습니다. 전기도 다 들어와 있고 하수로도 아까 보신 바와 같이 그 다리 있는 대로 어, 하수로 빼면 됩니다. 그래서 정화조도 묻을 수 있고 다 할 수가 있는데, 어, 이런 문제가 어, 있어서 어, 도로 문제가 협소해서 어, 집을 짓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예, 전봇대에 있어서 언제든지 전기도 바로 쓸 수가 있습니다. 신청하면은. 그리고 여기가 아까 아, 수로가 이렇게 하수로가 지나가고 있었습니다. 구거라고 합니다. 예, 이 길을 통해서 이렇게 하수로를 묻으면은 정화조 묻고 이렇게 연결만 하면은 바로 하수로로 어, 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정화조 뭐 여러 가지 예, 식수 이런 것 다 주방 시설에 나오는 어, 오수 이런 것들 다 이리 배출 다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런 전기, 예, 정화조 이런 것들이 예, 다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. 아, 현재 예, 매매 대상 토지는 바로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. 아, 토지 모양도 어, 그런 대로 괜찮고, 여기 아까 이쪽은 건물이 있었습니다. 이렇게 예, 건물이 있고 여기가 펜스가 있었습니다. 여기가 아, 사 차선 국도고 여기가 전등사입니다. 여기가 전등사고 사 차선 국도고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 이제 하천이 조그만 구거가 있었습니다. 다리가 여기 있었고요. 그래서 이 다리를 통해서 이렇게 들어오는 구조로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뭐 백 미터도 안 됩니다. 가깝습니다. 사 차선 도로까지. 그런데 단점이 이 도로 폭이 굉장히 좁습니다. 도로 폭이 좁아서 건축 허가는 어렵습니다. 최소한 도로 폭이 삼 미터는 돼야 되는데 삼 미터가 안 됩니다. 그래서 건축 허가는 어렵고, 이렇게 체류형 농막 요새는 열 평짜리 갖다 놓을 수가 있죠. 이런 건 다 가능합니다. 그리고 방향도 좋습니다. 남향 방향으로 어, 집을 지을 수가 있고 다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 토지가 대지입니다. 다른 거는 보통 임야나 전이나 답 이렇게 전답으로 되어 있는데, 과거에 여기 집이 있었는데 집이 오래돼서 멸실이 되고 이렇게 땅만 남아있는 토지, 즉 대지가 되겠습니다.
강화군 길상면 온수리에 위치한 대지입니다. 아, 자연녹지 지역입니다. 여기는 도시지역이기 때문에 자연녹지 지역입니다. 아, 자연녹지 지역, 아, 건축 다 가능하고 자연녹지 지역에서 어, 펜션이라든지 카페라든지 상가 건물 다 지을 수가 있습니다. 자연녹지 지역은 아, 여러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. 그리고 대지고 현재 면적이 이 면적이 백십팔 평이 되겠습니다. 음, 자연녹지 지역 성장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삼십 퍼센트가 됩니다. 용적률은 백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아, 여기에 뭐 한 사십 평 정도 되는 건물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. 도로만 확장이 된다면은, 아, 현재는 체류형 쉼터 열 평, 열 평짜리 가능합니다. 열 평짜리 놓고 여기서 생활하면서 농사도 짓고 생활권이 좋기 때문에 바로 나가면은 여기 뭐, 어, 농협이라든지 마트라든지 병원, 약국들 다 있습니다. 아, 도보로 다, 아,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에, 예, 마트에서부터, 어, 다 모든 것이 다 생활권이 갖춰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주말 농장용으로, 어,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열 평짜리 갖다 놓고, 어, 주말 농장용으로, 어, 쓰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열 평에 요새 체류형 쉼터라고 해서 이렇게, 예, 정부에서, 어, 어, 허락을 해준 곳입니다. 그런데 여기에 뭐 데크도 다 설치가 할 수가 있고 썬룸도 설치가 할 수가 있고 다 가능합니다. 어, 가능하고, 어, 열 평이면은 방 하나, 방 하나, 거실도 상당히 넓습니다. 주방 나오고 화장실, 욕실 다 나옵니다. 방 하나에 거실, 주방, 욕실 다 나오는 것이 열 평짜리입니다. 상당히 큽니다. 열 평짜리. 그리고, 어, 다락방도 나옵니다. 다락방도 뭐 여기서 뭐 네다섯 평 정도 다락방 하면은 한 열다섯 평짜리 어떤 체류형 쉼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아, 여기에서 큰 생활을 하지 않는다면은 이 열다섯 평 가지면은 굳이 건축을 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주말 여가 생활을 할 수 있고, 어, 좋습니다. 제일 중요한 것은, 어, 생활권인데 바로 앞에가 전등사가 있고 주변에 음식점, 마트, 약국, 어, 병원들이 다 도보로 걸어서 오 분에서 십 분 거리 내에 다 있습니다. 어, 걸어서 나가서 막 시장도 보고 병원도 가고 또 버스 정류장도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서울 가는 거, 인천 가는 거 바로 버스도 탈 수 있는, 예, 그런 아주, 어, 생활권이 좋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 아, 도로만 일 미터 정도, 일 미터에서 일 미터 한, 어, 오륙십 정도 되는, 넓은 곳은 뭐 일 미터, 이 미터 가까이 되고 작은 곳은 한 일 미터 정도 되는 그런 협소에서 건축 허가는 현재는 불가능합니다.
추후에 예, 이렇게 예, 체류농막 같은 거 사, 살고 계시다가 이 주변 땅들이 다 이렇게 여기도 다 이렇게 여기를 둘러면 이 땅들도 다 좁습니다. 이런 땅들이 다 아, 서로 어, 이렇게 예, 협의를 해서 어, 개발을 하고 건물을 짓게 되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넓어지게 됩니다. 그때는 예, 이 땅도 허가를 내려면 이렇게 넓힐 수밖에 없습니다. 넓히지 않으면은 이 땅 허가를 내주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도로 확보가 안 되기 때문에. 그래서 놔두면은 자동으로 어, 나중에 도로는 확보가 될 것 같습니다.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은 서로 이런 땅들이 추후에 예, 서로 집을 짓고 개발을 하게 되면은 어, 자동으로 이렇게 도로가 넓혀지게 되고 그때는 이제 집을 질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이런 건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언제 될지 모르니까. 어, 전등사 앞이고, 어, 사 차선 국도에 인접합니다. 여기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가 사 차선 국도입니다. 여기가, 아, 그리고 바로 여기가 전등사입니다. 그래서 이런 아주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. 추후에 도로만 난다면은 뭐 이건 굉장히 좋은 위치의 예, 주택지로 볼 수가 있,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매매가는 오천오백만 원입니다. 가격 아주 괜찮습니다. 현재 주변에 예, 매매가들이 보통 백이십만 원 정도 합니다. 문제없는 어, 건물 바로 지을 수 있는 땅들이 평당 백이십만 원 정도 합니다. 근데 여기는 지금 사십 몇만 원 꼴이니까, 물론 도로가 없어서 그렇습니다만은 평당 사십, 한 육, 육만 원 꼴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평당 가격입니다. 예, 평당 가격이 사십육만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주변 지역은 보통 백이십에서 백오십 정도 갑니다. 물론 이백짜리 가는 것도 있고요. 도로변 쪽에는 뭐 삼백도 가고 합니다. 예, 근데 가격이 도로 때문에 이렇게 낮습니다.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고요. 이렇게 조그만 땅, 그러면서 모-, 모양도 좋습니다. 대지고요. 이런 땅에 우선 이런 체류농막 같은 거 갖다 놓고 주말 농장으로 농사도 짓고 와서 여기서 주-, 가족끼리 와서 고기도 구워 먹고 놀고 자고 가는 그런 좋은 토지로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렇게 잘만 활용하면은 이런 토지들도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어, 이런 어, 땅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오시면은 현장도 안내해 드리고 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